자, 지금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이제 뭐였냐면 대표값이었잖아요. 그죠? 대표값을 어떤 집단이나 혹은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하나의 값이나 혹은 몇 개의 값으로 우리가 대표하는 값을 대표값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 대표값이 좀 문제를 가져요. 자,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제기했던 게 아까 근호가 얘기했던 분포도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어떤 여러분들의 반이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충현고에 A반이 있다라고 쳐봐. 자, 이 A반에 만약에 평균이, 수학 평균이 육십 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충현고에 또 다른 B반이라는 게 있겠죠. 아, 물론 같은 학년에 같은 시험을 봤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똑같이 평균이 육십 점이야. 자, 이러면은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육십 점, 육십 점이라는 거는 데이터가 여러 개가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열 명이라 쳐봐. 열 명을 가지고 여러분의 데이터를 쭉 다 더해가지고 십을 나눈 게 둘 다 육십, 육십이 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평균이 육십이라는 건 알겠는데 둘 중에 어떤 반이 조금 더 잘 가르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는 몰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A반 같은 경우는 둘 다 모든 애들이 싹 다 육십이라고 생각 한번 해봐. 예를 들어서. 이해돼? 자, 근데 B반 같은 경우는 다섯 명이 절반은 싸그리 다 삼십 점이야. 다섯 명은. 그리고 다섯 명은 또 싸그리 구십 점이야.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얘도 평균이 육십 점이고 얘도 평균이 육십 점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둘 다 평균이 육십 점이니까 아, A반과 B반이 평균이 같으니까 얘네들은 실력적으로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왜 문제가 되냐면 두 집단의 특성이 달라요. 그러니까 평균이 같다라고 해서 그 집단에 대표하는 모든 특성을 다 얘기한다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이 평균이라는 게 나중에 여러분들 어른 돼서 봤을 때 얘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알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평균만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하시게 되면은 진짜 큰일 나는 이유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잘 보세요. 아, 비행기 모드 했고. 음. 자, 여기 봐봐. 자, 지금 보시면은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학교 선생님이 돼가지고 여기 반에서 수학을 가르쳐야 돼요. 자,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자, 그럼 민수한테 물어볼게요. 야, 너 A반 가르칠래? B반 가르칠래? 그 이유는요?
모두 점수가 비슷해요.
비슷하죠? 그러니까 그, 그, 그 의미는 다시 얘기하면 해석을 한번 해봐. 어떠, 어떻다는 얘기예요?
진도를 같이 맞춰서.
어, 뭐 진도를 같이 맞출 수 있다고, 뭐, 아니면 수준별이 또 수준, 애새끼들 수준이 똑같으니까, 그죠? 수준별 학습이 쉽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요반 가시게 되면 헬 게이트가 열려요. 만약에 민수가 여기 반 담임을 가잖아요? 만약에 얘네들한테 맞추고 수업을 하잖아? 그럼 얘네들이 이제 다 물음표 아들을 찍을 거예요. 뭔 개소리야. 이런 생각을 하겠죠. 맞아요? 근데 만약에 민수가 얘네들한테 맞추게 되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이제 불만을 가져. 아, 저딴 거 왜 물어보고 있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만약에 민수가 얘와 얘의 중간인 육십 점의 애들을 맞춰놓고 수업을 하게 되면 얘도 불만이고 얘도 불만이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면 평균이라는 게 그래요. 굉장히 중요하기는 해요. 그 집단의 데이터를 모두 다 더한 다음에 데이터 수만큼 나눈 거니까 얘가 의미가 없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자, 의미는 있는데 근데 얘가 한계가 뭐냐면, 자, 평균의 한계가 뭐냐면 데이터에, 잘 들어, 분포도까지는 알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데이터가 얼마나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지까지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얘는 평균에 몰려있죠. 애새끼리 전부 다 육십이니까, 그지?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육십으로부터 편향된 친구들이 많죠. 아, 아까 내가 편향이라는 말 많이 썼죠. 뭐예요? 중앙값 얘기했을 때 편향이라는 말 썼던 거 기억나요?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는 거 우리가 편향된 데이터라고 했는데, 그지? 그런 것까지는 평균이 알려주지 않는다라는 맹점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국민인데 이제 니들이 똑똑하게 되려면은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평균으로 분석하면 위험해요. 왜냐하면은 얼마나 데이터가 평균에 몰려있고 떨어져 있는지까지 알려줄 수가 없잖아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국회의원들이 정책을 냈는데 그 평균만 가지고 내게 되면은 특정 집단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생각 한번 해봐. 이제 여러분들이 아홉 명의 국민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제 어떤 구-, 국회의원이야. 국회의원이라. <laughs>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했어. 자, 우리나라 아홉, 우리 아홉 명이라 한번 해볼게요. 이 아홉 명의 평균 소득은 얼마입니다. 그래서 내가 했어. 평균 소득이 사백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우매한 사람들은 아, 우리 대한민국 집단이 평균적으로 사백만 원을 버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물론 모든 아홉 명을 가지고 아홉으로 나눴으니까 평균이 사백이라는 거는 틀린 데이터가 절대 아니에요. 근데 되게 웃긴 거야. 얘네들은요, 아니, 절대 그렇다면 아니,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얘네들은 만약에 평균 백만 원밖에 못 벌어. 이 다섯 명이. 무슨 말 알겠니? 근데 얘네들은요, 평균 천만 원 넘는다 해볼게요. 그럼 얼추 이것저것 했을 때 요거 거의 비슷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평균 사백만 원에 대해서 내가 요러한 어떤 재정적인 지원을 지원하겠습니다 라고 쓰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아무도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왜? 얘네들은요, 사백만 원 될 수가 없어요. 얘는 고소득자거든. 얘네들은 저소득자예요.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중간이 없죠. 그러면 한마디로 세금만 걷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사백만 원 이하한테 만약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얘네들만 정책적 혜택을 입는 거예요. 사백만 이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은요, 세금 존나 많이 내고 이득을 하나도 못 봐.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평균만 가지고 뭔가 정책이나 정말 국가에서 중요한 걸 뭔가 하게 되면은 어느 한 집단은 굉장히 불리해지고 어느 한 집단은 굉장히 유리한 게 발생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평균의 맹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똑똑한 정치인이면 평균 사백을 기준으로 레인지를 잡을 거야. 내가 한 삼백에서 혹은 육백까지 요 정도 레인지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위치해 있다는 거를 내가 알게 되면은 그 집단에 대해서 지원을 하겠습니다라고 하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혜택을 받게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분포도가 중요한 거예요. 평균만 가지고 가면은 그 데이터의 <coughs> 대표값이 평균만 가지게 되면 맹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데이터의 평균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얘기했던 데이터의 그 뭐죠? 대표값, 평균이라던가 중앙값이라던가 최빈값이라는 거는 데이터의 분포도까지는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큰 맹점과 한계를 갖는다는 거 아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이해되셨죠? 자, 아까 앞에서 배웠던 그 세 개의 대표값이 그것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리스크를 줄여주기 위해서는 아까 근호가 얘기했던 이 분포도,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까지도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평균이 얼마나 떨어져 있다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가운데 사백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느냐. 이쪽으로 갈수록 더 고소득자가 되겠죠. 그죠? 이쪽으로 갈수록 저소득자가 될 거고, 여기 기준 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 영은 뭐예요? 니들이에요. 니들은 월급이 없잖아요. 그죠? 니네들은 영이겠죠. 근데 니네들보다 더 힘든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누구가 마이너스예요. 그런데 마이너스는 뭘 의미할까요? 대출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인생 하드하게 사는 거죠. 그죠? 은행에 대출을 빌렸는데 못 갚으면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도 중요해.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게 되면은 힘든 삶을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고, 그죠? 평균으로부터 많이 이쪽으로 떨어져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조금 더 뭐지? 어, wealthy한 삶을 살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데이터를 평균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걸 여기서 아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정리하고 배울 내용이 뭐냐면 그 다음에 이제 분포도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됐니? 자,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자, 정리. 자, 정리되셨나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분포도에 대해서 이제 배울 겁니다. 아, 그러니까 평균 말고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동영상 개념 강의를 찍어야 될 게 이 파트입니다. 자, 여기가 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아까는 내가 데이터를 한 열 개 기준으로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계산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두 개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소연아 눈 떠라. 졸리면 저기 일어나세요, 소연장. 음. 자, 자, A반이라는 게 있고, 자, 이렇게 B반이라는 게 있어요.
음, 졸리면 저기 내가 스탠드 해놨어요. 잠깐 일어나서 해도 돼요. 자, A반은요. 만약에 여기서 자, 철수와 영이 이렇게 두 명이 있는 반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계산하기 쉽게. 여기는 예를 들어서 어, 뭐냐, 음, 단유가 있고 여기 도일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반이 있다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전교생이 네 명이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철수가 만약에 여기서 오십 점을 받고 수학, 수학 점수 얘기하는 거예요. 영희도 여기서 오십 점을 받았어요. 무슨 말이냐겠니? 그럼 우리는 철수의 데이터, 영희의 데이터니까 철수의 변량 오십, 영희의 변량 오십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근데 만약에 단유가 얘는 수학을 백 점 맞았어요. 존나 잘했죠? 도일이가 빵점이었어요. 자, 이런 경우가 되면은 얘랑 얘랑의 평균도 똑같이 오십 점이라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도일이의 다, 변량은 영 점, 단유의 변량은 백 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사람 수만큼 우리가 이제 변량이 생긴 거니까 이거 가지고 만약에 내가 아, 오케이. 데이터를 여러 개의 데이터를 대표하는 값인 평균을 쓰겠어 라고 한다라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데이터도 평균이 똑같이 오십 점이고요. 그죠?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도 똑같이 평균이 오십 점이에요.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자, 대표값, 대표값 두 개가 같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평균은 같은 건 맞지만 지금 보시면은 분포도가 달라요. 얘네들은 평균에 몰려있는 분포도고요. 그죠? 얘는 평균으로부터 굉장히 극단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분포도가 되겠죠. 평균이 같다라고 해서 그 집단의 분포도까지 같다라고 하는 거는 잘못 생각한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그럼 데이터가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고 혹은 얼마나 붙어져 있는지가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 결국 여러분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 척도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편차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돼요. 얘는 좀 외워야 돼요. 편차는 정의가 뭐냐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뭘 빼는 거냐면 평균을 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평균 빼기 데이터가 아니고 데이터에서 평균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데이터 변량이 평균보다 크게 되면은 당연히 큰 데서 작은 거를 빼니까 그때는 양수가 나오겠고요. 그죠? 만약에 얘가 더 작고 평균이 더 크다면은 작은 데서 큰 걸 빼니까 얘는 음수가 나오게 되겠죠. 편차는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고 공교롭게도 두 개가 같게 되면은 요 사이에 있는 영도 가능하게 되겠죠. 이해됐니? 즉 편차가 영에 가까울수록 평균에 가깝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편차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편차를 적용하시게 되면은 자, 오십에서 평균 오십을 빼니까 데이터에서 평균을 빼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시면 영 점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여기서도 위에서 아래를 빼는 거야. 데이터에서 평균을 빼니까 영 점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형님들? 자, 그럼 여기서의 편차는 뭐냐면 단류의 점수에서 평균을 빼니까 오십 점이 되겠죠. 어? 얘는 플러스네요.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빼시게 되면 마이너스 오십 점이 돼요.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자, 그러면 지금은 각 반이 두 명밖에 없잖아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 일반적인 케이스에서 여러분 보통 반에서 한 삼십 명 되잖아요. 그럼 삼십 명의 평균은 삼십 개의 데이터를 다 더한 다음에 삼십을 나눈 게 평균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편차도 몇 개가 나오냐면 사람 수만큼 삼십 개만큼 나오게 돼요. 그렇게 되겠죠? 편차 일, 편차 이. 만약에 데이터가 삼십 명이면 편차도 삼십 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자, 그러면 편차가 만약에 데이터 삼십 개가 되면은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것도 데이터가 삼십 명인 한 번에 한눈에 알아보기 위해서 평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편차도 데이터 수만큼 나타나기 때문에 한눈에 알아보길 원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편차도 대표값이 필요해요. 다시 편차도 대표값이 필요해요. 자, 편차도 대표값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의 데이터로 우리가 얘기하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편차를 대표해요? 그러면은 요런 거 써보고 싶은데요, 쌤? 편차의 평균. 얘를 써보고 싶어요, 선생님. 이런 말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자, 그러면은 평균을 하시게 되면 얘랑 얘를 더한 다음에 이를 나누는 거니까 얘 또한 영 점이 나오고요. 맞아요? 또 얘와 얘 평균 하시게 되면 얘도 영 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 데이터 오른쪽도 편차의 평균이 똑같이 영 점이고 왼쪽도 똑같이 영 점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편차의 평균은요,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편차의 평균이라는 거는 잘 들어보세요. 편차들을 다 더하는 거죠. 편차 합. 이해돼요? 그 다음에 편차들이 얘네들은 뭐 두 개밖에 안 나오니까. 근데 만약에 삼십 명이 되면 삼십 개가 되겠죠? 변량의 수란 말이야. 맞아? 그게 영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분모는 영이 될 수가 없어요. 분자가 영이 된다는 거죠. 모분의 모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잘 들어. 얘가 영이라는 뜻이에요. 이해됐니? 자, 여러분들 하나 알아야 될 통계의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개념이 뭐냐면 모든 편차들을 다 더했을 때 항상 영이 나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항상 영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편차의 평균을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다라는 거 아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됐니? 자, 그럼 얘를 쓰고 싶어도 못 써. 자, 그래서 얘를 쓰고 싶어도 못 쓰니까 하나 방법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얘가 지금 보시면은 더했을 때 영이 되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쓰고 싶으면 영으로 안 만들면 돼요. 자, 영으로 안 만드는 방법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절대값이에요. 절대값을 하시게 되면 얘가 양수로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근데 절대값은요, 음수와 양수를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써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그냥 제곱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편차를 제곱을 하게 되면은 알아서 얘네들이 모두 양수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얘가 편차 제곱의 합 같은 경우는 영이 안 될 수가 있겠지. 그래서 편차 제곱을 해요. 그러면 얘를 제곱하니까 잘 들어요. 영 점 곱하기 영 점이니까 영 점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는요 일 미터가 아니고요 일 미터 제곱이죠. 유닛도, 즉 단위도 같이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도 보시면 영 점 곱하기 영 점이니까 영 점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여기는 보시면 뭐가 되냐? 오십을 두 번 곱하니까 이천오백이겠죠? 이천오백 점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여기도 마이너스 오십을 두 번 곱하시게 되면 이천오백 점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자, 잘 봐요. 만약에 A반이 삼십 명, 삼십 명 이렇게 돼 있으면 편차도 삼십 개가 나올 거고요. 그죠? 편차의 제곱도 삼십 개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도 편차가 삼십 개가 나올 거고 편차의 제곱도 삼십 개가 나오게 되겠죠. 그럼 데이터가 존나 많으면 한눈에 알아보기 어렵죠. 그러니까 또 대표값을 써야 돼요. 그 대표값이 뭐냐면 평균이에요. 평균. 그러면은 아, 내가 써야 될 게 이제 이거군요, 형냐들. 바로 요거예요. 편차 제곱의 평균을 쓸 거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얘들아? 아, 편차 제곱의 평균. 그러면 얘와 얘의 평균이니까 영 점의 제곱이 되겠고요. 얘와 얘의 평균은 뭐가 되겠냐면 같으니까 이천오백 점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됐니? 우리가 앞으로 이 편차 제곱의 평균을, 자, 평균은 분명히 여러 개의 데이터를 대표하는 값 아니겠습니까? 얘가 바로 대표값이에요. 자, 근데 무슨 대표값이냐면 아까 근호가 얘기했듯이 편차는 데이터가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냐는 거니까 분포도 맞아요. 분포도. 분포도를 대표하는 값. 분포도를 대표하는 값. 얘를 우리가 두 글자로 뭐라 부르냐면 얘를 앞으로 분산이라고 부릅니다. 분산이 영어로 variance인데 얼마나만큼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우리는 분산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병신들 어떻게 공부하냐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다라는 거 말고 분산을 계산하는 방법만 알아요.
그렇게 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분산이 왜 필요한지 알아야 돼. 첫 번째 왜 필요하다? 평균은 그 데이터의 분포도까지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포도를 나타내는 편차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을 때에 편차들을 싹 다 더했을 때 모두 다 영이 되기 때문에 얘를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모든 각각의 편차들을 제곱을 해서 하시게 되면은 편차 제곱의 평균은 다음과 같이 영이 안 나타나게 나타나게 돼요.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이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앞으로 이 편차 제곱의 평균을 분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앞으로 여러분들 데이터가 주어지게 되면 그 분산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자, 분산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일단 평균을 구해요. 평균을 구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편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 편차를 가지고 싹 다 제곱하시면서 평균을 하시게 되면 얘가 분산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분산이 크면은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분산이 작으면은 평균으로부터 가까이 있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얘 분산 작죠? 가까이 있어요. 얘 크죠? 분산 평균부터 멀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근데 자 여기까지 이제 가장 기본인데, 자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표준 편차라는 거지 마무리하면 이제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결과만 외우시는 게 아니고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과정이 왜 필요한지 느끼시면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여기서 이제 한 스푼만 딱 얹게 되면은 중학교 통계가 끝나요. 자, 여기까지 정리. 아, 편차의 평균을 쓰고 싶어도 못 쓰는구나. 나 존나 쓰고 싶어. 왜? 더했을 때 영이 되니까 못 써요. 모든 데이터의 편차의 합은 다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강제로 영이 안 만들어지게 하는 방법이 절대값과 제곱이 있는데 당연히 절대값은 니들도 싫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해서 쓰는 방향을 생각한다라는 거죠. 오케이? 음. 수학에서는 절대값을 최대한 피해야 돼요. 왜냐면 너무 계산이 복잡해요. 그러니까 니들이 싫어한다는 얘기는 계산하는 컴퓨터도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는 절대값 계산하시게 되면 되게 버벅거려요. 그래서 우리가 제곱해서 구하는 방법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잘 봐봐요. 자, 이제 정리를 하면 이거죠. 데이터가 일단 보시면 얘는 네 개밖에 없으니까 솔직히 네 개면은 그냥 눈깔로 봐도 알아. 아, 오십 점 두 새끼랑 백 점 영 점 하나 있으니까 느낌이 오잖아요. 단유가 만약에 학교 쌤이야. 나 무조건 A반 가르치래. 바로 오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데이터가 삼십 개, 오십 개가 되면은 한눈에 그 데이터들만 가지고 여러분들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겠죠? 봐봐. 자, A반 있는데 삼십 명이야. 아, 사십 명이야 쳐봐. 내, 나 땐 사십 명이었거든? B반도 사십 명이야. 그 사십 명의 데이터가 여러분들 엑셀이라는 거 들어봤죠? 엑셀로 쭉 해가지고 사십 개의 데이터 이렇게 나열돼 있더라 쳐봐. 그럼 사십 개의 데이터면요, 스크롤도 내려야 돼요. 그걸 보고 여러분 한눈에 보고, 아, 평균이 얼마다.
데이터가 얼마만큼 많이 떨어져 있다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대표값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요거 가지고 다 더한 다음에 사십으로 나누고 요걸 다 더한 다음에 사십을 나누시게 되면 각 집단의 평균이 나오게 되겠지. 맞아? 그런데 그 평균만 가지고 우리가 얼마만큼 평균이 떨어져 있냐 가까이 있냐까지 얘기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분포도라는 개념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십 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평균을 만들으면 여러분들이 그 사십 개의 데이터에 편차들이 있을 거라고. 이해돼요? 그럼 사십 개의 편차를 딱 보고 어? 편차가 정확하게 얼마가 되겠다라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대표값이 필요해. 그래서 편차 대 대표값도 해보시면 편차의 평균을 하시게 되면 사십 개가 돼도 다 이걸 더했을 때 영이 나오고 이걸 다 더했을 때 영이 나오기 때문에 편차의 평균은 쓸 수가 없어요. 쓰고 싶어도. 맞아? 그럼 여러분들이 영이 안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모두 다 제곱을 하는데 그럼 편차 제곱이라는 데이터가 또 사십 개가 나오겠죠. 맞아요? 그럼 한눈에 알아보기 쉬워 어려워? 어렵죠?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우니까 대표값을 쓰는 거예요. 그럼 편차 제곱을 가지고 평균을 하시게 되면 뭔가 값이 나올 텐데 그 값을 우리는 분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분산. 이해됐어요? 그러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 나올 거라고. 아, 잘 들어. 편차 제곱의 평균이 왼쪽 집단에도 뭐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래서 사십 개를 데이터를 한. 여기도 마찬가지로 편차 제곱의 평균이 오른쪽에도 나오게 되겠죠. 대표값, 대표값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편차 제곱의 평균이 또 단점이 있어요. 자, 무슨 단점이 있냐면 우리의 점을 우리가 유닛, 단위라고 하죠. 단위가 제곱이 돼요. 맞아요? 얘도 단위가 제곱이 되죠. 자, 우리가 현실 속에서 쓰는 거는 단위가 점이란 말이에요. 그죠? 몇 점, 몇 점. 점 제곱이라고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요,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쓰기 어려운 단위예요. 왜? 점들이 제곱이 됐으니까. 이해됐니? 그래서 아, 분산이 크면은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까지는 알겠는데 얘가 실생활에서 쓰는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요게 쓸모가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쓸모를 올리기 위해서 이 단위를 다시 원복을 시켜야 돼요. 우리가 점으로. 자, 그러면 점의 제곱을 원복시키는 방법이 뭐죠? 센티미터의 제곱 센티로 바꾸고 싶어요. 삼 학년 때 배웠던 루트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시게 되면, 얘를 루트를 씌우시게 되면 영 점이 되겠죠? 맞아요? 얘를 루트를 씌우시게 되면 오십 점이 되겠지. 따라와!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유닛이 맞춰졌죠? 얘를 우리는 편차 제곱의 평균, 즉 분산을 루트를 씌운 거죠. 루트 분산을 자, 앞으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 편차라고 불러요. 즉 표준이 되는 편차라는 거예요. 표준이 되는 편차. 자, 여기까지 따라하세요. 자, 얘는 유닛이 우리가 실생활에서 쓰는 이제 점으로 이제 통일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의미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분산이라는 건 크면 클수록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거 알려주는 거 참 좋겠는데, 얘가 단위가 제곱이 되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별로 쓸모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루트를 씌우게 되면은 실생활에서 쓰는 이 단위랑 맞춰지게 돼요. 근데 얘가 이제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내가 설명을 이제 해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여기서도 사십 명의 데이터에 편차 제곱의 평균에 따라 루트를 씌우면 뭔가 값이 나올 거고, 여기도 루트를 씌우면 값이 나오겠죠. 자, 잘 들어봐요. 아까 분산은 대표값이라고 했죠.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하나로 나타내는 거 맞아요? 분산은 대표값입니다. 이해됐니 얘들아? 그래서 아까 근호가 얘기했던 대로 분포도를 대표하는 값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분산이에요. 분포도를 대표하죠. 하나의 값으로. 맞아요? 근데 그 하나의 값을 루트를 씌우게 되면 또 하나의 값이 나오겠죠. 이 표준 편차도 대표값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분포도의 대표값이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분산과 표준 편차입니다. 이해됐니? 왜? 표준 편차도 대표하는 값 하나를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이 새끼도 결국에는 하나의 값으로 대표하기 때문에 얘도 대표값이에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쓰이는 대표값이 총 다섯 개가 있어요. 첫 번째, 평균. 두 번째, median, 중앙값. 세 번째, 최빈값. 네 번째, 분산. 다섯 번째, 표준 편차가 되는 건데, 아, 표준 편차랑 분산은 나중에 고등학교 때 많이 언급되는 대표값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얘네들도 대표값 중에 하나라는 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됐습니까? 어. 자, 그러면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아, 분산의 한계가 뭐야? 얘가 유닛도 제곱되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별로 쓸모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분산도 의미 있는 거는 크면 클수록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거는 정확하게 알려주고는 있죠. 그죠? 알겠죠? 음, 요렇게. 자, 정리!